여기 어디예요, 다시?
여기 안무실이요. 우선 몸풀기.
오.
아래로 한번 후시고 <laughs> 몸풀기. 그다음에 <laughs> <laughs> 제가 안무 연습할 때 이제 이걸 신는데 이걸 신으면 제가 소머즈가 돼요. <laughs> 신발 이렇게 묶으면서 늘 생각하는 게 있어요.
무슨 생각이요?
오늘 이 신발 묶는 게 내 인생의 마지막이다. 그러니까 이 시간이 다시 안 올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어떤 상황으로 인해서 또 연습을 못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오늘이 마지막 연습이다. 늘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면 최선을 다하게 돼요.
여기 또 어디예요?
다 이게 엄마랑 장사 옛날에 하시던 분들. 엄마 여기 있잖아요. <laughs>
미안할까요?
어떻게 비워놓고 가요?
예? 물건은 달라는 대로 주고 돈은 주는 대로 받고 그러면 돼.
동일 부부는 얼떨결에 가게 주인이 되고
계속 같이 있어서 봤지만 정말 요즘 장사가 잘 안 돼요.
파리 날리는데요.
그러게요. 그나마 좀 여름철이라 여름철이 지나서 파리는 좀 덜 날리는데. 예.
말 끝나기가 무섭게 나타난 파리 한 마리. 아이고, 손님도 없는데 파리나 잡자.
바다와 8인분의 특별 이벤트.
아, 뭐라고? 8인분이요?
네.
왜 8인분이에요?
고기 먹으면 8인분 먹거든요. <laughs> 일주일 동안 10,000원으로 살 수 있어?
8인분의 엽기 율동과 바다의 깜찍한 표정을 감상하세요.
해봐요 10,000원에 할 수 있어요 일주일 버티기. 먹고픈 것도 많겠죠. 사고픈 것도 많겠죠. 잔소리 잔소리 라고 흘러도 10,000원으로 똑소리 나게, 10,000원으로 똑소리 나게 함께해요 만원의
고물상에서 구입한 구리선으로 예술작품을 완성해가는 잉꼬 부부. 구리선 2,000원, 전구와 소켓 2,700원으로 멋진 전등이 완성됐습니다.
수기 수기 수기. 뒤로 가서.
드디어 전등 점화식! 멋진 점화 성공!
이야! 어? 아. 돈 주면은 뭐 얼마든 쉽게 좋은 거 사겠지만 이렇게 한번 둘이 만원의 행복 출연하면서 기념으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 아, 10,000원이 얼마나 소중했다라는 걸 저희가 이걸 보고 느끼고 배우겠습니다.
네, 정말 추억으로 영원히 남을 것 같습니다.